여러분, 지금 가진통이 한 삼 일째 너무 심하게 와서 병원에 왔는데 링거를 맞고 있는데 와, 주사바늘 진짜 개 아파. <laughs> 아, 제가 아픈 거 진짜 잘 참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슨 주사바늘 약간 샤프심보다 더 굵어. 너무 아파. 샤프 꽂아넣는 느낌? 철분 주사랑 같이 맞고 있어요. 친구해도 되겠어. 으. 삼 센티미터 열렸대요. 삼 센티미터. 오늘 낳겠어. 일월 일일생으로 열두 시 이십 분에 수술 들어갑니다. <laughs> 코로나 검사까지 다 했고 떨리진 않는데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 심정이 어떻습니까?
저 엄청 기-, 긴장돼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 땀, 땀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열어서 보여줄 수는 없는데 땀이 주르르르 이게 긴장돼가지고 소화도 잘 안 돼요. 배에 나온 거 좀 보이시죠? 다 깠어요.
아이고, 소화가 안 돼서 어떡해.
깠어, 깠어요.
밥을 먹고 오지 말걸.
여기 바늘만 톡 찌르면은 그냥 푸쉬 하고 빠져요. 대동 검사 하는 중인데요. 지금 종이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신기해, 대박.
요때가 아마 발로 한번 푹 찼을 때 같아요. 저 이거 하고 다녀야 되는데 육백십 호 보호자인데요. 저 이번 수련회 참가자 육백십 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도 딱 되니까. 어?
안녕. 이슬이요?
갈색 이슬 나왔어.
어, 때가 됐네요.
나올 때가 됐어.
때가 됐어요. 때가 됐습니다. 고생했어요. 다시 누우세요. 다시 누우세요.
왼쪽으로 누워있으랬지?
옆. 네.
여기 맞지?
안녕. 좀 이따 보자. 지금 현재 시간 지금 열한 시 삼십삼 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데리고 되냐고. 애기 몇 번? 칠백삼십. 애기 데리러 가도 돼요? 어떻게?
일월 일일입니다. 아, 팔찌가 돌아갔어. 여기. 제왕절개.
네.
일월 일일. 일월 일일생을 낳았다니. 소름이다, 소름. 진짜 출생의 비밀이거든요. 제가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어요.
얘 울라 그래요. 서운하게 왜 그러니?
미안해. 남자애니까.
응, 그죠?
근데 지금 반쯤 비스듬하게 앉았는데 어지러워. 애기는 자고 있습니다. 바깥 세상. 물 씻어서 너무 엉망이다. 짜란. 남자애들은 이 파란색을 주네요. 애기 데리러 갈 때 이걸 갖고 가야지 애기를 데리고 올 수 있어요. 오늘도 물. 이거 컵을 남편이 챙겨다 줬어. 문을 좀 열으려고. 여기 창문이 있어가지고. 근데 춥다. 조금 열어놓고 닫아야겠어요. 아니야, 닫아야겠어. 밥이 나왔습니다. 아, 뜨거워. 국인가? 으, 오늘도 미역국, 쌀밥. 남편 잘 먹었겠다. 얜 뭐야? 어, 두부다. 저 순두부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시어머니 집에서 살면서 이거는 안 먹을래. 어, 브로콜리만 좀 먹을까? 브로콜리만 좀 먹자. 부드러운 거 위주로. 햄은 못 먹겠고. 식사 시간. 발이 부었어요. 핏기가 없는 것 같은데 손도 부었어요. 띵띵.
또 이쪽 손 좀 덜하긴 한데 여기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다 부은 것 같네. 한 시 반이고요. 뉴스를 보고 있었고 금수전 태양궁전 참배했대요. <laughs> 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배가 아파요. 지금 이렇게 남편이 두고 간 책 보다가 여기 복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어날 때 좀 힘들어요. 약을 먹어야 돼요. 신생아실.
싶어. 다 되긴 됐어. 이게 분유를 데펴가지고 나오느라고요.
네. 아, 괜찮. 감사합니다.
이게 액상이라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먹이면 되거든요.
네.
기저귀는 지금 아까 봤는데 가서 한번 조금 더 있다가 일곱 시 너무.
네.
남편이 저 먹으라고 귤을 <laughs> 갖고 왔네. 이거 다 어떻게 먹으라고 이만큼 갖고 왔지?
나눠줘, 간호사들 나눠줘.
대단하다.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여기 간식도 주네요. 두유랑. 얜 뭔지 모르겠다. Good morning. 이제 삼 일차 아침 여덟 시고요. 아, 병원에 있으니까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어서 어젯밤에도 잠을 설쳤습니다. <laughs> 지금 밥이 이렇게 와 있는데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외래 진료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이네? 밥을 먹으면 좀 오래 걸리니까 내려갈 때 좀 시간이 걸리겠지? 그래서 좀 이따 외래 진료 받고 와서 먹겠습니다. 이게 수술 부위에다가 넣어놓고 통증을 줄여주는 그거거든요. 다 썼네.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지금 배에 연결돼 있어요, 줄이. 과학이 너무 좋다. 오늘 방을 옮길 거라 짐을 좀 어제 운동 겸해서 싸놨어요. 아무튼 그렇다는 소식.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립톡 산 게 왔대요. 귀엽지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러 가는 중. 방을 옮겼거든요. 화장실 유리 가벽이 있고 더 좋은 방인 것 같아. 히히.
안 되는데?
그러면 종아리만 해봐.
이게 좋은 건가?
저게 지금 산모들을 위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본인이 무릎은 안 한대. 지금 본인이 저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데 누가 봐도 그냥 마사지 받고 싶은 자의 몸부림.
이렇게 하는 건가?
맛있게 드시네요. 제가 밥을 많이 못 먹어가지고.
다 제 스타일이에요.
그렇다, 그렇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입에 맞네요.
일월 사일 아침입니다. 지금 여덟 시 반이고요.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laughs> 남편은 오늘 집으로 갔습니다. 집을 너무 많이 비워서 예림이랑 예승이가 할머니 집에서 계속 자고 있어가지고 예림이는 괜찮은데 예승이는 할머니 집에서 적응을 못해서 계속 울고 짜증내고 그래가지고 오늘 남편이 애들 데리고 키즈 카페 간다고 해가지고 오늘부터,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제가 목요일날 퇴원해서 조리원으로 가니까 이틀? 이박 삼일? 남았네요. 아, 머리도 감고 싶고 샤워도 하고 싶은데 샤워는 아직 하면 안 되나 봐요. 아, 그리고 팔에 뗐어요. 여기 카테터를 계속 붙이고 있었거든요. 여기 빨간색 점 보이시죠? 이거 구멍 난 거임. <laughs> 이거 구멍이 났어요. 구멍. 이거 주사 바늘이 너무 굵은 거였어가지고 오늘부터는 애기랑 계속 밤까지, 밤에도 계속 붙어서 수유를 하려면 애기랑 항상 붙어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원장님 회진 끝나면 애기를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왜냐면 셋째기 때문에 입술 갈라진 거 보소. 아무튼 이따가 애기 데리고 와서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애기를 데리고 왔는데 너무 잠들었어. 수유를 해야 되는데. 누구 닮았니?